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유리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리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유일 변신 각성과 신화 변신 각성, 안타 인형 각성, 스물세 개의 전설 변신, 열두 개의 전설 인형, 다섯 개의 전설 성물, 패러독스와 데스브레이커 두 개의 신화 스킬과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사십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다섯 개와 풀문양 두 개, 에스카 세트 세 부위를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낮은 금액대의 유일 각성 매물이지만 부담없는 비약템 금액만으로도 소소한 전투를 즐기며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이 가능하고 빠른 리셋을 통한 무과금 성장을 하기에도 좋으며 대량의 명코와 병코, 인코를 포함한 다양한 성장 재료 보유로 구매 즉시 스펙 증가도 가능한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육백구십육 번 매물 사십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일 레벨에 십팔 점 삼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스물여섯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육백구십오 개 중에 천사백삼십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각각 열다섯 포인트, 스턴 적중, 스턴 내성에 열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서른다섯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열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리덕션에 열 포인트, 피브이이 데미지 리덕션에 일곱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원거리 데미지 감소에 한 포인트, 마법 데미지 감소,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피브이이 근거리 추가 데미지, 피브이이 근거리 명중에 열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부족함 없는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훌륭한 하펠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지휘관의 투구, 축칠 오시리스의 사이드, 축복 옵션은 힘 일에 추가 데미지 일, 바람 속성 데미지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 속성 데미지 십에 속성 치명타 십사 퍼센트입니다. 추가 안타라스의 예지력, 추고 에스카로스의 부축 확인, 추고 완력각반, 축칠 금빛 날개, 추고 고대투사의 가더, 축칠 격분의 장갑, 추고 완력의 벨트, 추고 투사의 목걸이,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무게 보너스 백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육 글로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원거리 치명타 저항 이 퍼센트에 피통 증가 이십, 물약 회복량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축육 아누비스 반지, 축육 완력의 팔찌, 불완전한 망자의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다수의 비각템들을 착용을 하고 있지만 스펙에 비해 크게 부담 없는 비각템들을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팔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팔 빛나는 완력의 경갑, 오 지휘관의 위장과 축칠 붉은빛 귀걸이, 축칠 검은빛 귀걸이, 축칠 용사의 반지, 축육 용사의 반지, 추구 용사의 팔찌, 육 힘의 룬, 사 분노의 룬, 축육 수호의 인장, 축육 회복의 인장, 추구 활용의 수정, 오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콘 일의 경험치 능력 증가 십사 퍼센트입니다. 이동 악세 다섯 개와 좋은 룬까지 좋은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구백이십만 개, 인코아 이백팔십팔만 개, 병코아 이백삼십만 개, 성물코인 칠십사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추구 에스카로스의 투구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추구 에스카로스의 갑옷과 추구 에스카로스의 장갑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칠 여정의 반지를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수호석 다섯 개와 추가 악세로는 육 빛나는 흑매의 티셔츠, 칠 빛나는 성장의 경갑, 오 사냥꾼의 위장, 추구 성장의 팔찌, 추구 지룡의 수정, 사 성장의 룬, 사 아덴의 수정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정상의 가호 일 단, 이 단, 삼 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각종 충조문서들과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비각인 축제를 오십이 장과 비각인 축대의 스물두 장, 그리고 각인 축복 보유증서 네 장과 상급 축복가루 일만 칠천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퓨어 엘릭서가 팔백팔 개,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서 신화 일 단계 증표 네 개와 깡드단은 백구십구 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희귀제작 비법서 스물두 개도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화룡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삼백십이, 근거리 명중이 삼백오십삼, 근거리 치명타가 구십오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삼십구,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구십팔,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구십육, 스턴 적중은 백삼십일 퍼센트, 스턴 내성은 백사십칠 퍼센트인데 배지를 장착을 하고 인형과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백육십이 퍼센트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적중은 십이 퍼센트, 공포 내성은 삼십 퍼센트, 홀드 내성은 삼십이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유일 변신, 지배자 기르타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이고요. 신화 변신은 한 개, 신화 사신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중복으로 한 개를 보유하고 있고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스물세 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세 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구십칠 개 중에 칠십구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은 두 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스물다섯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과 서커스, 알비노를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탄탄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삼 개 중에 백삼십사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설 실패력이 십이 회, 영웅 실패력은 십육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신화 인형이 한 개, 안타라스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인형 같은 경우에는 열두 개의 전설 인형을 보유하고 있고 두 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서른일곱 개 중 스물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두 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열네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서른네 개 중 서른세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피에로를 제외한 모든 희귀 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붉은 오크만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일 회, 전설 실패력은 빵 회, 영웅 실패력은 팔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다섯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개의 전설 성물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두 개의 전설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성물 같은 경우에는 서른네 개 중 열여덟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성물 중복은 한 개가 있으며 영웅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의 영웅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성물은 마흔여섯 개 중 스물다섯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골프 모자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삼 회, 전설 실패력은 십팔 회, 영웅 실패력은 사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탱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사십오 퍼센트 등록률에 사십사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힘컬렉이 열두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마흔세 개, 근거리 명중이 서른세 개, 물리 방어력이 스물다섯 개, 피통 컬렉은 삼천육백팔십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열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일곱 시, 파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네 개, 마프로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네 개, 사이아 문양 열 시, 그랑카이 문양 일곱 시, 아이나사드 문양 열 시, 실레 문양 일곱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이만 오천백팔십사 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Final Boom, Critical Panic, 스적 오 퍼센트를 포함한 총 스물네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토탈 리커버리를 포함한 열아홉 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열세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과 엠피 흡수를 포함한 스물두 칸, 이실로트의 수호성은 수완 라이징과 Decrease Ability를 포함한 총 스물여덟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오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도 오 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일 단계가 보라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근거리 데미지 일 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두 개, 데스 브레이커와 패러독스 두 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일곱 개의 전설 스킬 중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이며 두 개의 전설 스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아홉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데스 크리티컬 레퀴엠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파이널 데스와 데스 엔드는 각각 삼 레벨, 고스트 아머 레퀴엠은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마스터리, 고스트 웨폰, 데스 리퍼, 헬사이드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인벤토리에 보유하고 있던 추가적인 아이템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이십만 팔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사백십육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약템 사백십육만 원과 몸땡이 이천사백만 원을 합친 통으로 이천팔백십육만 원의 캐리 판매를 희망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다섯 개와 풀문양 두 개, 낮은 금액대의 유일 각성 매물이지만 탄탄한 전설 베이스에 안타 인형 각성까지 보유하고 있으며 소소한 장비 착용만으로도 좋은 스펙 세팅이 가능해서 어디서든 높은 효율의 사냥을 즐기며 다이아 수급이 가능하고 대량의 성장 재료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구매 즉시 추가 성장이 가능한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천육백구십육 번 사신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